안 된다. 아직 두 조각 못 먹었다.
응.
다 먹어야 돼. 제발.
어, 비 오네.
피자 좀 먹자.
어.
잠깐만요. 아,
뭘 주운 거지? 뭔가 죽긴 주웠는데.
<laughs> 그렇게 해드릴게요.
잠시만요.
아, 뭐야, 이리즘 유비스비. 개고롱.
저희 혹시 총 하나 더 없나요?
안에 들어갔어요.
아니,
조끼 안에.
조끼, 아, 이게 조, 아, 조끼 안에 들어가는 거구나.
<laughs> 소음기하고 탄창만 빼면은 두 칸이라서 들어가요.
아, 그렇네요.
소음기 끼시고 탄창 끼시고. 개꿀. 그리고
컨트롤, 아, 컨트롤이네.
컨트롤 우클릭.
예, 컨트롤, 컨트롤이네.
그, 그 상태에서 Alt 우클릭하면 이제 배율까지 조정이 되는 거고.
이건 육 배로 해놔야겠다.
어, 일 배 쪽으로 해놓고, 아니, 뭔가 이상한데? 일 배율로 해놓고, 그 다음에 조정을 하나씩 게 편하실 거예요.
아, 그렇구나. 오케이.
네, 지고다리.
아따, 비 온다.
괜찮아요. 저희는 지하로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괜찮을 거예요. 아따, 아따, 아따가. 아, 맞다. 여기서 못 내려가지. 망했네. 흠흠.
오, 총 쏜다, 총 쏜다, 총 쏜다.
맞았어요?
살짝 스, 맞은 듯.
아, 일단, 아까 홀 안으로 들어갈게요.
예.
뛸 수는 있으니까요. 문 닫고 들어오시면 돼요.
잠깐만요. 나 무슨 상태지? 아, 타박상. 일단 괜찮고요. 타박상이라 가지고 그냥. 어, 아이씨, 잘못했다. 어디 갔지? 아, 여기.
아, 도탄됐네.
예.
와, 다행이다.
약.
머리도 산이야, 다행이다, 진짜.
그러니까 와, 예, 방탄이 방탄 사가 깎였네. 방탄 덕에 살았다.
아, 다행이다. <laughs> 다행이다.
아, 예, 갑시다. 가시죠.
바로 삽질랜딩 해버렸네.
예.
일단은 지하에, 아, 지하에 있다. 폭 던지네요. 그러면 저희가 난입해서 꼭 해야죠. 문 열려있어요. 조심해요.
받아줘야지.
술탄이 둘, 넷, 여섯, 여덟, 오케이, 아홉 개.
있어요. 앞에 있어요. 바로 앞에 있어요. 내려오지 마요. 아, 이거 삼 파전이다. 아니네, 이 파전인가? 내려오지 마요. 절대 내려오지 마요. 이거 오 이상 날 수도 있어요.
안 보이네.
아씨.
조심 조심.
패킷 로스 때문에 이상한 데 던졌어요. 이거 지금 두 명, 최소 두 명에서 세 명이거든요. 왼쪽에 하나?
영어다. 누가 영어 대화한다.
아, 제가, 제가 했어요.
오케이.
하나 쓰러지는 소리. 폭탄에 죽었어요, 하나.
예, 들려요?
왜냐, 저게, 저거 몸으로 하는 이유가 수탄 핀 뽑는 소리를 숨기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아, 이거 위험한데. 문 닫혔거든요, 지금 또.
아, 그래요.
Scav부터 수류탄으로.
이제 내려가도 될까요, 일단은?
어, 내려오셔도 돼요. 왼쪽, 사운드. 전면에 scav 있고요. 왼쪽에 피엠씨거든요. 깜짝아. 아, 또 튕겨나온다. 잡았어요?
어, 뭐야? 아니요. 다리만, 다리, 뭐, 뭐, 모르겠네. 왜 이것도 단발이, 아닌데? 자동 사격인데? 아까 우측으로 갔어요.
어, 오케이. Scav 컷. 문 열렸어요.
나왔다, 나왔다. 문 열렸다. 뭔데? 아씨, 탄이 없었네.
아파! 팔 나갔어.
나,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아!
컷.
Nice, nice. Good job, good job. <laughs> Good job.
잠깐만요. 아, 경상이요.
저 뒤에 보면은 그 쉽게 나올 거예요.
아씨, 왜 자꾸 버리는 소리야.
<laughs> 느그 에디션이네, 얘. <laughs> 진짜. 사십만 원짜리 쓰고 있네. 아, 어, 어, 피엔씨 더, 두 명, 둘 잡았어요.
아, 소리인데.
컷, 컷. 완전히 끝. 피엔씨 둘이거든요? 제가 잡은 게. 드라니스미까지 잡은 게 셋.
하나 더 있는데 일단은.
아니요. 두 명에서 세 명이었으니까요.
아니, 지 발자국 소, 아, 뭐 문조리 소리다.
어? 망했는데?
에치님 안 죽은 거죠? 죽었나?
죽었어요, 죽었어.
아, 맞죠. 아까 내 우측에, 아, 오른 다리가 나갔네.
아, 씨엠에스는 없어서.
아, 잠깐만. 아씨.
에에에?
아, 유저다.
아, 피엠씨다, 피엠씨다.
예, 유저, 유저.
딱 유저그. 아, 까비. 하나 더 있었네.
그러니까 아, 아 회복하려고 하는데 자꾸 발소리 들려가지고 회복을 못 해놓으니까.
안 돼.
아휴, 결국은 아우, 이놈의 레이더 잡기 힘들어 죽겠네.
<laughs> 이런 거는 새벽에 잡아야 돼요. 진짜 새벽에 되게 고요하거든요. 와, 부스스야.
아, 그래도 잡, 잡긴 잡았는데.
아, 이거 파밍에 나갔으면 대박인데, 아.
아,
아이고. 힘들다, 힘들어. 진짜 너무 빡세, 애들. 어우. 끝.
네, 수고하셨어요.
바이바이.
수고하셨어요.